안 돼. 고정이 안 되는데. 들어오면 이제 표시 되잖아.
응,
어떻게 나가는지 내가 한번 볼게.
응, 응.
기다려봐.
그걸 맞춰야 돼. 들어와봐. 표시가 어떻게 되나? 밑으로 왔다, 너무.
아, 이렇게 나오네.
어떻게 나와? 너무 밑으로 됐어.
그러네.
위로 조금 올려야 된다.
화질이 쉣인데?
어두우니까 그렇지.
나 이거 화질을.
너무 밑으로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응. 이쪽 쭉 가야지. 넌 아예, 아예 안 보이잖아.
어? 보이잖아.
이게 저거야, 지금 화면?
어, 화면이야. 이제 들어오면 여기 화면 딱 들어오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야, 지금 시간에는 아예 없지.
아, 그래도 보면 이게 세로 버전으로 하면 더 사람들이 많이 봐.
응,
왜냐면 쇼츠 보다가 넘기거든.
응.
세로 버전으로 바꿔. 그래. 뭐야, 왜 이래. 세로 버전이 안 되네.
<laughs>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아이씨, 기다려봐. 세로 버전. 어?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원래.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세로로 해, 무조건 세로. 세로로 해. 그래야지 사람들이 많이 와. 오케이?
응.
어.